안녕하세요. 아빠고구마TV의 이아빠입니다. 오늘은 비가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등기산악회 번개산행 수리산 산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재밌는 일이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비가 오는 날이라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만 비 오는 산을 걷고 있습니다. 산행 시작한 지 30분째입니다. 비가 조금씩 그쳐가고 있고요. 정자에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비를 피해 잠시 쉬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쪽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파른 길이 시작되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무성봉 도착입니다. 자, 무성봉을 지나 1.7km 남은 슬기봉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합니다. 두 분은 먼저 출발하셨고요. 안개 속으로 사라지셨어요. 왠지 영화의 한 장면 같이 안개가 껴 있고요. 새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슬기봉까지 0.93km 많이 왔습니다. 자, 이제 시작인 것 같습니다. 이제는 신음소리와 숨소리밖에 안 날 것 같습니다. 언덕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 위에 보이는 하늘에 다다으면 이 언덕, 이 고개가 끝날 것 같습니다. 슬기봉까지 0.2km 남았습니다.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단이 끝도 없습니다. 요즘 어린이들 사이에 유행하는 게임 무한의 계단인 것 같습니다.
멋있는 바위 있는데.
안개가 껴서 하나도 안 보입니다. 구름 속을 걷고 있는 것 같아요. 또 계단입니다. 태을봉까지 1.82km 남았습니다. 자, 다시 안개 속에 사라지신 두 분을 찾으러 얼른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입니다. 지금 모습이 신선 같으세요. 안개 속에 걷힌 산본 신도시입니다. 안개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자, 저희가 저쪽 끝에서부터 저 산을 돌아 여기까지 도착을 했습니다. 정말 무한의 계단입니다. 1.4 남았습니다. 또 계단입니다. 자, 태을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바람은 많이 불고 있습니다. 수리산 병풍바위입니다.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개가 걷힌 산본 신도시 모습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스 관모봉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관모봉 40m 남았습니다. 봉우리라 오르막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관모봉 태극기가 보이는데 말려있네요. 수리산 산림욕장으로 하산했습니다. 오늘의 산행을 마칩니다.